할렐루야. 오늘 화목 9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온 가족이 함께 약 10분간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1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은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중심으로 여러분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항상 이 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지금 영상으로 9시 기도에 참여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의 요즘 최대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저는 요즘 제가 섬기고 있는 교구에서 다루는 주제가 이 기도이다 보니까 저의 최대 관심사는 요즘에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기도에 관한 모든 구절들을 찾아보기도 하고 기도에 관한 책들을 읽어보기도 하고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나 교회에서나 시간이 날 때면 생각이 날 때마다 기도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잠깐 예로 들었지만 사람들의 관심사는 다양합니다. 남자분들은 스포츠, 축구나 야구가 될 수 있겠고요. 여자분들이라면 미용이나 꾸미는 쪽에 관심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이 돈과 관련된 재테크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죠. 지난 2년 동안 사람들의 최대 관심사는 아무래도 이 코로나였겠죠. 코로나 이후에 지금 사람들의 최고의 관심사는 무엇일까요? 해외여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보복 소비라고 하죠. 이 코로나로 막혔던 하늘길이 열리면서 이 항공권 판매가 작년 대비 무려 8배나 폭증했다라고 합니다. 이 비행기 값도 금값이 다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자꾸 이 관심사라는 것은 살아가다 보면 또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살면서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느냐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관심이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썩어질 것들에 관심을 가지는 것보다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이라도 내가 이 하나님 나라 복음보다 다른 것에 더 관심이 있었다면 우리는 관심을 바꿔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2절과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하늘이 불에 타러 없어지고 온 세상의 것들은 다 뜨거운 불에 녹아 없어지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아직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른 채 돈과 권력과 명예와 같은 이 땅에서의 부귀영화를 누리는 곳에 관심이 많이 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인생의 성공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2022년 이제 우주여행을 눈앞에 두고 있고 인공지능, 자율주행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 과학의 시대에 아직도 이 구시대적인 예수를 찾고 그 예수나 믿느냐고 세상은 조롱할지도 모릅니다. 그게 무슨 힘이 있냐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에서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이것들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다 오신다라고 맨날 외치는데 도대체 그 예수님이 언제 오시느냐, 오긴 오느냐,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이 세상의 최후 심판에 대해서 우리를 조롱하는 것입니다. 5절을 보면 이렇게 이들이 조롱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일부러 잊으려 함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조차도 이 말씀에 대한 관심이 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 세대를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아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진리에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감정이 다 메말라 버렸다라는 것이죠. 예전에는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이 피리를 불면 춤이라도 췄습니다. 장례놀이를 하면서 곡을 하면 우는 척이라도 했습니다. 그런데 곡을 해도 울지를 않는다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아무리 외쳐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셔도 그들은 복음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비유를 들며 책망하신 것입니다. 코로나의 장기화로 예배가 막혔고 마스크로 기도가 막혔습니다. 어느 신문 기사를 보니까 제목이 이렇습니다. 영상 예배 뉴노멀 현상, 교인들 예배자에서 소비자로 전락 위험.
이 권사님, 집사님들, 또 교회를 오래 다니신 모든 분들이 한국교회 성도님들 아마 대부분이 지난 2년 전에 현장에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에 가슴이 먹먹해지고 눈물을 흘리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직접 듣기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니까 어떻게 해요? 오래된 텔레비전, 유튜브가 나오는 TV로 또 바꾸기도 하고 나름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열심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날씨가 조금만 안 좋아도 오늘 그냥 영상으로 예배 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모습이 오늘날의 현실인 것입니다. 영상으로 예배 전에 찬양을 하고 있으면 다른 교회 유튜브에 잠깐 들어갔다가 또 설교할 때 잠깐 나오고 예배자가 아닌 예배 소비자가 되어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찬양을 드려도 집에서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는 이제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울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과 브라질의 이 국가대표 축구 경기가 오늘 지금 펼쳐지고 있죠. 일주일 전에 온라인으로 예매를 하는데 70만 명이 넘게 모여서 사이트가 마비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짐작할 수가 있죠. 이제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면서 대학 축제가 다시 3년 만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축제 영상들이 유튜브에 돌아다니는데 어떤 영상은 100만 뷰가 넘더라고요. 그 넓은 광장에 대학생들로 가득 차서 정말 무슨 콘서트에 온 것처럼 열광적으로 가수의 노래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참 얼마나 그동안 답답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동시에 저 수많은 관객들이 예배에 저렇게 반응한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무언가에 반응을 한다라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라는 증거입니다. 매운 음식을 먹을 때 입에 침이 고입니다. 슬프거나 감동적인 영상을 보면 어떻습니까? 눈물이 나죠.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 몸이 흔들거립니다. 이렇게 사람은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영혼이 잠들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아무런 느낌이 나질 않는 것이죠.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전신 마취를 합니다. 마취를 하면 통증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사람의 영혼이 세상의 쾌락으로 마취가 되어버리면 아무리 좋은 말씀이 선포가 되어도 반응을 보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마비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1장 3절의 말씀인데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죠. 사람들은 다 자신의 관심이 있는 것에 반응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면 나의 삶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쳐나고요. 세상에 알 수도 없고 뺏을 수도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진정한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아무리 불어도 춤추지 않고 아무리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이 시대 사람들과 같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시는 왕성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는 주님, 믿음이 사라져가는 세대를 보고 탄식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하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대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곡하지 않는 아버지 믿음의 아버지 그 말씀에 복음에 무감각해져 버린 아버지 이 세대가 아닙니까? 하나님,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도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예배보다 우선순위를 두었던 모든 삶의 부분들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 내려 주셔서 온전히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주여 아버지 놀라운 복음의 반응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통하는 마음과 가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시대의 시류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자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음으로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의 죄인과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이 시대의 흐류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해달라고 왕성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양육되게 하시고 믿음의 뿌리가 주님께 깊게 내리게 해달라고, 그래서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두 손 들고 주의 이름으로 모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믿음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특별히 코로나로 이 믿음이 다 식어버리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아버지 정말 믿음의 열정적으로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에 그들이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리하여서 주님 앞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믿음의 예배자로서 하나님 예배의 아버지 방관자가 아니라 예배의 소비자가 아니라 아버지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을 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그들을 긍휼하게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믿음을 만날 자를 만나주시고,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취업을 앞둔 자녀들 있습니까? 취업을 앞둔 자녀들 있습니까? 주님 아버지, 그들의 취업의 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그들의 건강이 무너졌습니까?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아버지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아버지 눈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눈물로 씨를 뿌리며 나아갈 때에 열매 맺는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명문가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의 대를 이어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는 새 힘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개인과 가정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개인의 소원을 위해, 자녀의 진로를 위해, 가정의 문제를 위해, 건강을 위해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기도하는 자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시간 다시 한번 더 주의 이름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기도의 자리가 복되고 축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버지, 내가 기도하지만 지금 하늘의 천군 천사가 움직이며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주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개인의 소원들이 있습니다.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개인적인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의 골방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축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버지, 가정에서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주인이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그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남편을 위해, 사업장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인정받는 아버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영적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의 사업장도 복되게 하셔서 주님 아버지 경제적 어려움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내려 주시옵소서. 끝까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응답 받을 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이 시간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의 건강을 위해 가정 중에 아픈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 아버지, 가족 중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있습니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들이 아버지 그들을 대신자로 삼고 나아갑니다. 주님, 그들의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지게 하시고, 천국 천사 아버지 하늘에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사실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정의 문제 해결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왕성의 성도님들 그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